안녕하세요. 워크인컴퍼니 운영팀장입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양주에 거주하고 계시는 38세 신모기사님의 취업 리뷰와 간략한 인생 스토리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는 CJ대한통운 생수전담 배송기사에 대해서 올바른 정보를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신기사님은 오랜 기간 운전 관련 일을 해온 운송업 베테랑입니다. 5년여간 세븐일레븐 배송기사 일을 지입기사로 근무를 해왔었고, 편의점 배송기사 일을 바탕으로 결혼도 했고 행복한 가정도 꾸렸고 사랑하는 딸도 선물처럼 찾아왔습니다. 가정적인 아버지가 목표였던 신기사님은 가정에 충실하기 위해서 규칙적으로 근무할 수 있는 직업을 희망하였고, 소득만을 생각한다면 편의점 배송기사 일을 정리할 수 없었겠지만 장거리 운행이 많다는 점, 휴무도 일정치 않았다는 것과 가정에 소홀할 수밖에 없는 업무의 특성상 가정적인 남편, 가정적인 아빠가 목표였던 신모기사님은 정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편의점 배송기사 일을 정리하고 마을버스 회사로 취직을 했고요. 마을버스 회사에서 6개월 정도 근무를 하였고, 그 경력을 바탕으로 시내버스 회사로 이직을 했고, 시내버스 기사로 2년여간 열심히 근무를 해왔습니다. 수입은 기존에 해오던 편의점 배송기사보다는 적었지만 본인이 좋아하는 운전일을 하며 규칙적인 근무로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도 늘어났기에 버스기사 직업에 만족을 하면서 지내왔습니다. 직업에 만족하는 만큼 언제나 승객들에게도 늘 친절한 기사님이었는데요. 사람 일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다는 옛 어른들의 말씀처럼 의외의 변수가 생기게 됩니다. 평상시와 다름없이 즐겁게 근무를 하고 있던 신기사님은 앞차에 끼어들기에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게 되었고, 서있던 노인 승객이 넘어지는 사건이 일어났고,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았지만 이에 책임을 지고 버스 회사를 퇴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갑작스레 일어난 사고로 인하여 일자리를 잃은 신기사님은 멘탈이 붕괴되고 맙니다. 그러나 신기사님의 배우자님은 그동안 쉼없이 달려온 신기사님에게 위로와 재충전의 시간을 권유하게 되었는데요. 편의점 배송일을 하며 벌어둔 돈과 실업급여 수령도 가능하였었기에 당분간은 빠듯하게나마 생활이 가능하였었습니다. 하지만 쉬는 동안에도 아빠라는 책임감에 불안함이 계속해서 밀려왔고, 너무나 사랑스러운 4살박이 딸내미를 보면서 다시 책임감으로 일어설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다시금 배송기사 업무를 선택하게 되죠. 편의점 배송기사 일을 오랫동안 해오며 물류업계에 정통했던 신기사님은 몇몇 업체와 이야기도 많이 나눠봤지만 그들의 차량 판매만을 목적으로 하는 수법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경로로 워크인을 알게 되었고, 워크인과 편하게 상담을 나눈 뒤 다시 편의점 배송기사처럼 큰 톤수의 차량으로 시작을 하기에는 부담이 너무 컸었기 때문에 자리를 잡고 난 뒤 향후라도 규칙적인 업무가 가능하고 소득 자체도 좀 높게 가져갈 수 있는 CJ대한통운 생수전담 배송기사로 업무 투입을 확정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맞춰 워크인도 생각하지 못했던 변수가 또 한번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그동안 많은 언론과 미디어에 보도되었던 택배기사 과로사 잘 알고 계시죠? 그 안타까운 사고를 당한 기사님 중 한 분이 배넘버 발급 전에 기사님이었습니다. 이에 CJ대한통운 본사는 예방 차원으로 전국 센터와 지점에 영업용 번호판 미소지자 사원번호 발급 불가라는 내용의 공문을 띄웠고, 근무를 시작하고 난 다음에 국가로부터 우상지원을 받아야 하는데 이 배넘버 자체가 없거나 영업용 넘버 자체가 없으면 업무 투입을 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렇다고 운수회사의 영업용 번호판 아자사바 넘버를 빌려서 투입을 하기에는 300에서 500만 원의 권리금을 주면서 또 빌리고 매달 20만 원 이상의 지입료가 발생되기 때문에 리스크가 클 수밖에 없죠. 무엇보다 섣부르게 기사 투입을 받을 경우 현장에 발생하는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도 이 기사를 쉽게 투입을 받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 된 것입니다. 말 그대로 전화 한 통만으로 기사를 떠넘긴다 그러면 어떻게든 밀어 넣을 수 있었겠지만 그거는 올바른 일이 아니기 때문에 워크인은 현장 센터 대표님과 신기사님과 충분히 상의를 했고 원만한 방법을 찾아내게 됩니다. 배넘버 신청 기간 전까지 센터 대표님의 직원으로 근무를 하면서 차량도 센터 대표님의 차량을 이용하고 초보 생수기사가 적응하는 수습기간인 한 두세 달 정도의 매출 이상을 월급으로 보장받으며 배넘버 신청 이후 직배송기사로 전향하고 안정적인 구역을 확보하는 것까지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물론 신기사님도 함께 동행하여 모든 약속 내용을 확인하였고요. 현장 동행 면접을 마치고 신기사님과 저는 함께 담배를 한 대 태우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또 나누었는데요. 아무리 편의점 배송기사 일을 오래 했어도 택배 배송 업무보다 더 힘들 수도 있는 생수 배송 일이 너무 힘들지 않을까 걱정이 앞섰습니다. 크지 않은 체구와 너무 동안인 얼굴로 동생같이 느껴져서 걱정이 앞섰던 것 같은데요. 마른 장작이 더 잘 탄다는 신기사님의 말에 크게 웃으면서 안심이 되었습니다. 이후 전해온 소식으로는 첫날은 역시나 몸에 알배기고 힘들어 죽을 뻔했었다고 전해왔는데요. 5분도 안 걸리는 출퇴근 거리에 장점도 있다면서 조금씩 익숙해지고 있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이후 현장의 센터 대표님도 신기사님의 성실함을 워크인에게 크게 칭찬해 주시며 감사의 인사를 전해오셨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삶의 변수로 배송기사 일을 선택하였던 신기사님의 상황처럼 워크인은 꾸준한 소통으로 앞으로도 일어날 수 있는 변수에 기사님들과 함께 대응하며 소속 기사님들이 내 뒤에 본사라는 든든한 기둥이 있다는 것을 느끼며 현장에서 열심히 근무할 수 있도록 진실된 마음으로 오늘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